우리나라 입지는 어떤가요?
전 세계에서 파운데이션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할 수 있는 국가가 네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에이아이 반도체를 설계하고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 세 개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는 빅데이터의 중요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테슬라가 유리할 거라는 얘기도 많잖아요.
오에스부터 에이피 그리고 이 빅데이터를 취합하는 이 시스템까지 가지고 있는 회사는 테슬라가 유일하죠.
음.
그래서 앞으로, 어, 이 모빌리티 혁명, 로봇 혁명에서는 테슬라가 더 유망할 수밖에 없다. 엔비디아하고 테슬라하고 이제 애플 같은. 근데 또 예상치 못하게 우리가 에이아이 혁명을 주도할 회사가 뭐 벤처 회사인 오픈 에이아이가 주도할 거라고 누가 생각했나요?
아, 그렇네요.
그죠?
네.
근데 갑자기 또 이런 미국에서 나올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나오기 힘들고요. <laughs> 에이아이 혁명에서 투자에서 중요한 거는요, 미국 빅테크 투자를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의 미래는 어떻게 보세요?
제가 삼성전자를 안 좋게 이야기하고 막 이런다고 해서 삼성전자를 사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 더 나빠질 게 없으면 주가는 오릅니다.
이런 지금 혁명적인 전환기에서 우리나라 입지는 어떤가요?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네. 우리가 사실 모바일 혁명을 기회로 경제 고도화를 이루었잖아요.
했죠. 네.
예전에 fast follower 경제 구조에서 지금 first mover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됐는데, 일단 에이아이 혁명에서 포지션이 나쁘지 않은 게 이 파운데이션 에이아이 모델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빅 브라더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scaling law와 emergent ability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하는 건데, 전 세계에서 파운데이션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할 수 있는 국가가 네 개밖에 없어요.
뭐야? 네.
미국, 중국, 이스라엘, 우리나라.
미국, 중국, 이스라엘, 대한민국.
네, 네, 그 정도밖에 없고요. 왜냐하면 전 세계에 미국 빅 테크 플랫폼을 안 쓰는 나라가 거의 없어요. 근데 중국, 텐센트, 바이두, 알리바바 이런 것들은 만리장성 그러죠. 디지털 잘 만리장성을 쌓아놓은 거고, 우리나라는 네이버하고 카카오하고 살아남았거든요. 그 경쟁에서. 그러니까 플랫폼을 가지고 있으면 빅데이터가 있고 그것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는 거고요.
아, 있죠.
그리고 전 세계에서 에이아이 반도체를 설계하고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 세 개밖에 없습니다. 미국, 중국, 우리나라.
아, 이스라엘 또 빠져요.
맞습니다. 이스라엘은 파운드리가 없죠. 네, 네.
그렇네요.
그리고 어, 우리나라는 굉장히 산업 포트폴리오가 좋아요. 그러니까 대만하고 많이 비교를 하는데 대만은 IT 반도체 비중이 너무 높은데 우리나라는 자동차, 철강, 석유화학, 조선, 자, 제조를 하다 보면 여기 빅데이터들이 막 쌓여 있는데요.
조선 다 있고. 네.
이게 그냥 캐비넷에 켜켜이 쌓여 있는 거예요, 지금은. 근데 이게 에이아이하고 융합이 되면 이 빅데이터들이 엄청난 힘을 낼 수 있어요.
아.
Scaling law에서 중요한 게 그동안에는 우리가 엔비디아 칩만 봤잖아요. 컴퓨팅 파워만 봤는데 앞으로는 빅데이터의 중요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우리 엠피쓰리 플레이어 처음 나왔을 때 엠피쓰리 다 공짜로 다운받았었잖아요. 그러다가 지금은 다 돈 내고 쓰죠. 빅데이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빅데이터를 그냥 얘들이 dataset을 가지고 학습을 했는데 음. 제대로 돈을 안 냈어요. 그전에는. 누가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그죠? 그런데 이제는 헐리우드를 중심으로 작가들하고 배우들이 파업을 하는 거죠. 어? 에이아이가 내가 만든 창작물을 가지고 학습을 했는데 내 일자리를 없애네?
어, 돈 내. 그리고 실제로 내 데이터를 가지고 몰래 학습했는데 돈을 안 낸다. 음, 에이아이 빅데이터에다가 독을 풀어요. 어떻게 하냐면, 어, 그 Nightshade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어떻게 해요, 진짜?
그게, 어, 만약에 내 데이터를 가지고, 어, 돈을 안 내고 갖다 썼는데 여기에, 어, 픽셀 픽셀에다가 독을 심어요.
네.
근데 에이아이가 이 빅데이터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 바보가 됩니다.
아, <laughs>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애플이, 애플이 그 지금 지피티 기반으로 에이아이 그 기술이 늦었거든요. 왜냐면 애플은 예전에 시리라는 에이아이를 개발했는데 이게 트랜스포머 모델 기반이 아니에요. 근데 애플이 열심히 연구 개발해서 서비스했는데 이게 기술 트렌드가 바뀐 거예요.
음.
그래서 얘는 퇴출이 돼야 되는 기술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뒤늦게 지금, 어, 애플이 에이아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애플이 지금 연구하려고 하니까 빅데이터에 대한 가치를 엄청나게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제 하려니까.
이번에, 예, 이번에 오천만 달러를 일단 지불했거든요.
네네.
그게 주요 언론사들하고 출판사들한테 dataset 사용료에 대해서 지불했고요.
음.
예전에는 그냥 dataset 갖다가 그냥 썼잖아요. 이제는 앞으로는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죠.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진입장벽이 되는 겁니다.
네.
그동안에는 진입장벽이라는 게 엔비디아 칩만 갖다 놓으면 어쨌든 개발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빅데이터도 몰래 갖고 오기 힘들다.
네.
우리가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하이퍼클로바 X라는 데서 굉장히 기대감을 했었는데 이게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었었거든요. 왜 그랬냐면 어, 아무래도 챗지피티라는 거는 한국어 학습 비중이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얘가 한국어를 잘 못할 거야.
네.
그러니까 비영어권 쪽에서 그래도 제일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게 라인을 가지고 있는 네이버잖아요.
네.
실제로 한국하고 일본하고 동남아 쪽에서 거의 일 등 플랫폼이고 심지어 남미 같은 데서도 이 등이에요.
맞아요. 네.
라인 같은 게.
아, 남미에서도.
네. 근데 깜짝 놀란 게 지피티포가 한국어를 너무 잘하는 거죠. 어, 그래서 네이버가 아, 이게 안 되는구나 라고 했는데 최근에는 어, 이거 빅데이터 몰래 갖다 쓴 거 아니야?
음.
자, 이제는 네이버가 비영어권 데이터에 대해서 아이피에 대한 가치를 인정받는다 그러면 네이버 웹툰의 이 이미지에 대해서 아이피를 제대로 받는다 그러면 어, 괜찮은 포지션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그냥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공짜로 쓰던 거랑 똑같은데 이제는 돈을 만약에 내야 된다 그러면 어, 비영어권 아이피를 많이 가지고 있는 플랫폼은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될 수 있죠.
그렇죠. 네. 음, 그 액세스를 그냥 열어놓는데 이제 그걸 닫는다는 의미예요, 그거는? 어떤 식으로 지금?
어, 그러니까 가져가는 거를 뭐 감지할 수는 없어요.
네.
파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얘가 내 웹에 있는 거를 갖다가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는데 이제는 독을 풀어버리는 거죠.
그렇죠. 네. 원칙. 아.
그런 기술들이 나오니까 <laughs> 공짜로 갖다 쓰면 이제 독을 맞습니다.
아, 치열하네요.
그래서 또 이게 그 사실은 뭐 어, 해킹하고 보안하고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사이버 보안이랑. 음, 빅데이터 말씀하셨으니까 그래서 테슬라가 유리할 거라는 얘기도 많잖아요.
일단 지금 그 언어 모델 쪽에서는 당연히 챗지피티라는 오픈 에이아이가 가장 잘하고 있고 이걸 또 잘 응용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잘 응용을 잘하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애플을 마-, 맞습니다.
시총 일 위 탈환했죠.
잠시 이렇게 하기도 했잖아요.
맞아요.
예. 그만큼 지금 그쪽에서는 잘하고 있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multimodal하고 운동지능 쪽으로 간다 그러면요. 그걸 제일 잘하는 회사는 테슬라예요.
테슬라가 어, 그 주행 데이터, 주행에 대한 빅데이터들이 제일 많아요. 그게 백억 마일이 아마 넘을 겁니다.
네.
그걸 가지고 자기 도조라는 슈퍼컴퓨터에서 막 돌려서 이걸 가지고 오티에이라는 그 over the air programming이라는 걸 통해서 테슬라 뭐 모델 S나 모델 X 같은 데다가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주면 얘가 성능이 개선되잖아요. 자, 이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전 세계 유일한 회사입니다. 테슬라가. 그러면 이게 자율주행차도 그런데요. 로봇도 똑같아요. 사실 자율주행차가 인지 판단 제어라는 메커니즘을 통해서 구현되는 것처럼 로봇도 똑같아요. 인지 판단 제어라는 영역. 이거를 다 오에스부터 에이피 그리고 이 빅데이터를 취합하는 이 시스템까지 가지고 있는 회사는 테슬라가 유일하죠.
음.
그래서 앞으로 어, 이 모빌리티 혁명, 로봇 혁명에서는 테슬라가 더 유망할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없다. 앞으로도.
네.
네. 지금 자율주행은 레벨 쓰리? 그러면은 이 업황과 업계에 대해서도 짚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레벨 쓰리 자율주행차가 대거 나오거든요.
음.
어, 그냥 레벨 원에서 투로 되고 투에서 쓰리로 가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율주행차가 레벨 투에서 쓰리로 가는 거는요, 우리가 예전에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바뀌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만큼 기술적인 차이가 큽니다.
네.
네, 레벨 투 같은 경우는 에이다스라고 해서 어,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에요.
음.
그래서 레벨 투까지는 사람이 주도를 하고 기계가 보조하는 거예요.
네.
근데 레벨 쓰리부터는 기계가 주도하고 사람이 보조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요, 어, 자동차가 컴퓨터가 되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휴대폰이 피처폰하고 스마트폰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오에스의 유무입니다. Operating system.
아, 맞네요.
예전에 피처폰 때는 오에스라는 게 없었어요.
네. 그냥 하, 네, 하드웨어였죠. 그 자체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에스라는 게 들어가면서 얘가 컴퓨터가 된 거거든요.
맞아요. 네.
자동차 지금 오에스가 없죠. 테슬라 제외하면.
네.
그렇죠. 지금 깡통차입니다. 그죠? 이제 앞으로는 어, 자동차에 오에스가 들어가고 그 오에스에 맞는 고성능 칩셋, 에이피, application processor가 필요해지고, 자, 이제는 바퀴 달린, 어, 스마트폰, 네, 바퀴 달린 미니 서버가 돼야 됩니다.
컴퓨터 또는
네.
이번 씨이에스에서도 많이 보여줬다는 게 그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바일 혁명 때 처음에도 스마트폰이 막 여러 업체들이 나왔잖아요. 뭐 대만의 에이치티씨라는 업체도 스마트폰 잘했었고.
네네.
근데 처음에는 오에스가 굉장히 우죽순을 많았었죠. 윈도우 모바일도 있었고요. 파이어폭스라는 것도 있었고. 결국 누가 장악했죠? 안드로이드가 다 장악했죠.
그렇죠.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가 오에스가 메인이 됐고, 자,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기반으로 여러 칩셋 업체들이 나왔었어요.
음.
그때는 엔비디아도 모바일 에이피를 했어요. 테그라라는 칩셋이 있었고요. 그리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같은 회사는 오맵이라는 게 있었어요. 다 퇴출됐죠.
네.
결국 퀄컴 스냅드래곤하고 삼성 엑시노스하고 몇몇 업체가 나 살아남았고요. 자, 그렇게 또 정리가 되고, 자, 그 에이피를 가지고 스마트폰 만드는 업체들, 브랜드들이 막 나오는 거죠.
음.
자동차도 누가 메인 오에스가 될까? 그리고 누가 메인 칩셋 업체가 될까? 자, 그걸 잘 찾는다 그러면 거기서 몇 배 수익이 날 수 있죠.
그런데 답은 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유력합니다. 엔비디아하고 테슬라하고 이제 애플 같은. 근데 또 예상치 못하게 우리가 에이아이 혁명을 주도할 회사가 뭐 벤처 회사인 오픈 에이아이가 주도할 거라고 누가 생각했나요?
아, 그렇네요.
그죠?
네.
근데 갑자기 또 이런 미국에서 나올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나오기 힘들고요.
<laughs> 왜요?
<laughs> 아마 그런 업체가 나오려면 기본적으로 기술력과 자본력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게 지금은 미국 외 시스템에서 나오기 힘들다고 봅니다.
음. 갈 길이 머네요, 그런 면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AI 혁명에서 투자에서 중요한 거는요, 미국 빅테크 투자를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주식 투자한다 그러면 한국만 열심히 투자하자.
아. 네.
이것도 뭐 좋은 방법이긴 하죠. 네, 삼성전자 열심히 투자하거나 하이닉스 열심히 투자하는 것도 방법인데, 어, 미국의 빅테크를 꼭 이렇게 일정 비중으로 같이 가져가는 게, 어, 온전히 이 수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빅테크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생각하세요?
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뭐 테슬라, 뭐 이런 업체들이죠.
인텔은 어떻게 보세요?
인텔도 가능합니다. 근데 인텔은 뭔가 주도하는 업체라기보다는 어, 기대치가 워낙 낮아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뭔가 한번 on-device AI 쪽에서 지금 메테오 레이크라는 이번에 신규 칩셋이 나쁘지가 않거든요.
음.
근데 그런 쪽에서 뭔가 이제 반작용, 어, 이제 골이 깊으면서 또 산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의외로 이제 AI 반도체라는 것들이 점점 그 탈 엔비디아를 한다 그러면 자체 설계 칩들이 많아진다 그러면 그런 쪽에서 뭐 자동화 설계 솔루션을 하는 뭐 시놉시스나 케이던스, 그리고 이제 그런 핵심 아이피, 칩을 설계하는데 중요한 아이피를 가지고 있는 회사하고 한다 그러면 암이나 뭐 램버스 같은 업체들이 좀 주목할 만한 거죠.
그렇죠. 음.
네.
네, 또 이렇게 아이디어를 몇 가지 주셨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이거를 처음에 시작할 때 타이완 총통 선거를 계기로 말씀을 나눠봤기 때문에 또 중요한 질문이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이랑 티에스엠씨가 이게 주가 레벨 차이가 왜 그렇게 나는 거예요? 항상 궁금했어요.
일단 뭐 두 회사를 파운드리에서 일 등, 이 등 업체긴 한데, 어, 티에스엠씨의 시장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삼성은 지금 십 퍼센트 초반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 등, 이 등인데 압도적인 일 등, 이 등인 거고요.
일 등, 예.
그래서 삼성 사실 지금 주가 valuation을 메모리 반도체 업체로 보는 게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시스템 반도체 중에 이제 파운드리를 주력으로 하는 회사고, 삼성은 디램이나 낸드 플래시 같은 메모리를 주력으로 하는 회사거든요.
음. 네.
근데 실제로 보면 디램 업황이 좋을 때는 삼성 디램 이익, 사업부 이익률이 이익이 티에스엠씨 전체 이익보다 많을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valuation은 거의 일 점 오 배가 차이가 났어요.
네.
왜 그러냐면 시스템 반도체는요, 철저하게 주문형이에요. 그래서 주문한 것만큼 사갑니다. 재고를 하는 게 없어요.
음. 네, 그렇네요.
그렇죠.
재고가 안 쌓이고.
어, 그런데 메모리라는 거는 범용이에요. 그래서 기성복이죠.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놔요.
오뜨꾸띠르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렇죠. 미리 만들어 놓으니까 수요가 꺾이면 가격이 폭락해요. 그 조금만 공급이 부족하면 폭등하죠. 근데 주식시장은 불확실성을 제일 싫어하죠.
네. 음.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봤을 때는 시스템 반도체는 굉장히 불확실성이 적고 메모리는 불확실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valuation이 다른 거예요.
음.
다른데, 근데 지금 AI 혁명 때문에 이 valuation에 뭔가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요.
왜 그러냐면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라는 건 범용이라는 게 상식이었죠.
네.
근데 우리 이야기에는 AI 혁명에서 필요한 에이치비엠, High Bandwidth Memory 같은 것들은 주문형이에요.
엔비디아가 주문하면 일 년치를 사가는 거죠.
어.
그 사이에 뭐 단가를 인하하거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음. 메모리 반도체지만 다르네요.
맞습니다. 아직까지 전체 메모리에서 이 에이치비엠 같은 주문형 메모리가 차지하는 비중은 적죠.
네.
근데 주가 측면에서 봤을 때는요, 침투율이 십 퍼센트가 될 때 제일 주가 반응이 민감하게 합니다.
있어요.
네.
아.
예전에도요, 스마트폰이, 그러니까 피처폰이 스마트폰으로 바뀔 때 침투율이 십 퍼센트가 될 때 주가, 그러니까 스마트폰 관련주들, 부품업체들 주가가 제일 좋았고요.
어.
실제로 작년 상반기까지 이차 전지주들이 제일 좋았잖아요. 그때 보면 대충 전기차 침투율이 연간 신차가 한 연간 팔천오백만 대 나오거든요.
네.
전기차가 딱 침투율 십 퍼센트. 아. 그때 넘어갈 때 제일 시세가 세게 납니다. 에이아이가 아직까지 침투율이 십 퍼센트가 안 되죠. 네.
음. 그러면 기회가 있네요.
맞습니다.
하이닉스는요?
이게 참 공교롭게도요. 그러니까 주문형 메모리라는 시장이 새로 생긴 거잖아요. 그 기존에 범용 시장 있는 건데 점점 이제 주문형 메모리 시장이 커지겠죠.
주문형 메모리?
어, 그러면 기존에 잘하던 삼성전자가 일 등이 아니고요. 이 등 업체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주문형 메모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어요.
현재는.
맞습니다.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제일 하이엔드 제품, 제일 고부가 제품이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사 세대 제품이에요.
아. 네.
근데 이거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음.
독점 생산해서 엔비디아한테 독점으로 주고 있는데, 자, 요거를 삼성전자가 작년 구월부터 양산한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그만큼 기술이 어려워요.
지난 십일 일에 씨이에스에서도 에이치비엠에 과감한 투자를 하겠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밝혔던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게 앞으로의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당연히 관심사잖아요.
네네.
삼성전자가 그렇게 선언을 하지만 지켜봐야 된다, 그런 입장으로 이해를 해야 될까요?
일단 이원화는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에이치비엠 쓰리랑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생산은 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그거 삼성이 일부 감당을 안 해주면 에이아이 반도체가 또 쇼티지가 납니다. 에이치비엠 때문에.
음.
그래서 양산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삼성은 에이치비엠 팀을요, 이천십구 년에 해체를 했습니다. 이게 에이아이가 터질지 다 몰랐겠죠. 제가 책을 쓸 때도 몰랐을 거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삼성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연구비만 많이 까먹고 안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해서 접었던 거예요.
그렇죠. 쓸모없다고 생각해서 저거
근데 이게 이 년 있다가 터진 거거든요. 이, 삼 년 있다가 터진 건데 하이닉스는 그 사이에 우직하게 열심히 연구 개발하다가 딱 이렇게.
잡초가 효자 될 줄 몰랐네요. <laughs> 삼성전자가.
맞습니다. 그런 건데 지금 이제 뒤늦게 그때 해당 인력들이나 연구 개발들이 중단된 것들을 다시 리빌딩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죠.
그치만 어쨌든 아예 없던 건 아니니까.
네. 그렇죠. 이제 삼성 경영진 입장에서는 작년, 어, 사 분기 정도면 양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예, 성능이 안 나오고, 네, 수율도 안 나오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어, 당분간은 삼성이 만약에 이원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돈을 버는 회사는 하이닉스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당분간은.
예.
그리고 그건 역시 주가에 다 선행돼서 이미 반영이.
맞습니다. 작년에 보면 삼성전자가 연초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네.
근데 하이닉스는 두 배 가까이 올랐죠. 시장은 냉정한 거죠. 네.
어, 삼성전자의 미래는 어떻게 보세요? 여러 가지 지금 공언을 해놓고 있는 목표들이 있는데.
반도체를 투자할 때 약간 행간을 잘 읽어야 되는 게요.
제가 삼성전자를 안 좋게 이야기하고 막 이런다고 해서 삼성전자를 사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건요, 의외로 좋은 것들은 이미 선반영돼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오히려 나쁘다고 하는 것들은 있잖아요. 더 나빠질 게 없으면 주가는 오릅니다. 작년에 인텔이 저렇게 주가 퍼포먼스, 네, 주가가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거든요, 인텔이.
바닥을 쳤으면 오를 것만 남았어요.
근데 인텔이 누가 구십 퍼센트 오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인텔한테 뭐 누가 기대한 사람이 있나요? 없죠. 지금 저는 삼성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낮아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하기는 삼성의 기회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이 책에 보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는 걸 언급하셨거든요.
네. 네네.
그동안 이제 두 번의 슈퍼사이클이 있었고 또 올 거다.
네네. 네네.
언제 옵니까?
이번 슈퍼 사이클이 만약에 온다 그러면 아직까지 그 조짐은 없어요.
조짐? 기미?
아직까지는. 근데 이제 가능성은 있다고 보고 있는데, 예전에는 슈퍼 사이클이라는 게 디램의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갈 경우에는 그 슈퍼 사이클이었거든요.
음.
디램이 shortage 나서. 근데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오는 슈퍼 사이클은 그런 형태는 아닐 것 같아요. 메모리 가지고 슈퍼 사이클이 일어나기는 힘들다고 보고 있고요. 이게 주문형 메모리가 됐을 때, 그리고 그 주문형 메모리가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종 집적 반도체가 되고 있어요, 점점. 그러니까 heterogeneous라고 하는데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산 넘어 산이죠. 네.
<laughs> 정말.
그러니까, 어, 예전에는 컴퓨터라는 게 프로세서 따로 메모리 따로예요. 근데 에이아이는 사람의 뇌를 모방했죠.
음.
그래서 프로세서하고 메모리가 최대한 가까이 있어야 되고, 이거를 패키징으로 해서 같이 붙여놔야 되죠.
음.
나중에는 진짜 이게 완전히 convergence 돼서 하나가 될 수 있죠. 그게 neuromorphic 반도체라는 컨셉인데 아직까지 기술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프로세서하고 메모리가 이제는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에이아이 때문에. 근데 대한민국은 메모리는 이미 잘하고 주문형 메모리에 대한 포지션은 있죠. 자, 요게 큰 사이클이 일어날 수 있는데, 여기서 삼성이 티에스엠씨의 일부 포지션을 가져올 수도 있다. 이 선단 공정에서.
음.
그러면 그게 중첩이 되는 거죠. 상승 에너지하고 상승 에너지가 중첩이 되면 이게 슈퍼 사이클이 될 수 있어요.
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네네, 있습니다. 이제 삼성이 잘해야 되죠.
잘 보고.
아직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여지가 있다는 거니까.
그렇죠. 이제 기대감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역발상으로 투자하기는 나쁘지 않은.
네. 나쁘지 않다.
네.
이천이십사 년도 경기 침체 우려로부터 자유롭지 않잖아요.
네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반도체 전망은 좋다라고 보시는 것 같다고 저는 느껴요.
네네.
근거나 이유가 있다면.
일단 이제 반도체, 특히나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최선행지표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의 경제 선행지표는 대한민국이고요. 대한민국 경제 선행지표는요, 반도체 가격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 투자하려고 지금 경기 상황을 보는 거는 완전히 백미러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 주가는 구 개월, 일 년 뒤에 업황을 가지고 투자, 그, pricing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업황으로 보면 사이클 초입이에요. 작년 삼 분기, 사 분기부터 반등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업황으로 보면. 근데 주가는 절반 이상 pricing 해버렸죠. 그러면, 어, 제일 먼저 전 세계에서 한국 주식이 제일 먼저 꺾였죠. 전 세계에서.
네.
그러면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반등하는 거는 반도체겠죠.
메모리 반도체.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네.
그래서 올해 반도체 시장, 작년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올해 반도체 시장, 저 시장 조사 업체들이 보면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블유에스티에스라는 세계 반도체 통계기구가 작년 대비해서 올해 십일 점 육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고요.
목표가를.
테크 인사이츠라는 업체가 얼마 안 있다가 십칠 퍼센트 성장할 거라고 이야기했고, 최근에 아이디씨라는 시장 조사 업체는 이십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고, 중요한 거는 전체 반도체가 그렇고 그 중에서 메모리가 작년 대비해서 올해 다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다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작년이 너무 안 좋았어. 기저효과 때문에.
음,
그리고 이제 수요가 올라오니까요.
그럼 그 수요는 또 에이아이하고도 연관이 있고.
맞습니다. 에이아이하고 이제 모든 우리 on-device 에이아이, 모빌리티 이런 쪽에서 이제 새-, 새로운 신규 수요를 이끌어주고, 중요한 거는 이제 경기가 나빠졌다가 회복되면 내구 소비재인 이제 스마트폰하고 피씨를 좀 더 살 수 있고, 그러니까 스마트폰하고 피씨를 막 이게 엄청나게 성장하는 시장이라고 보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이게 변수가 on-device 에이아이.
그쵸.
만약에 내 디바이스가 어, 에이아이 성능이 느리네?
아,
어, 컴퓨터 바꿀까?
그렇죠.
이렇게 된다 그러면 반도체 수요에서 엄청난 영향이 갈 수 있죠.
아, on-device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은 더 성장할 걸로 보시는 거죠?
최근에 이제 에이엠디 씨이오인 리사수 박사가 향후 오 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 오십 퍼센트를 제시했어요. 음. 그리고 지금 그 에이아이 반도체에 들어가는 핵심 메모리가 에이치비엠이죠. 에이치비엠 시-, 그 시장, 그러니까 성-, 성장률은 향후 오 년 동안 보수적으로 보는 데서도 칠십 퍼센트 봐요.
네.
그러면 이게 향후 오 년 뒤에 됐으면 이 복리 효과를 생각해 보시면 칠십 퍼센트씩 성장하면 한 오 년 뒤에는 전체 메모리 시장에서 절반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엔비디아가 잘 돼도 에이치비엠은 좋아지고요.
좋아지고요.
엔비디아가 아닌 주문형 반도체, 주문형 에이아이 반도체도 에이치비엠은 반드시 필요해요.
어,
네. 실제로 테슬라가 자체 설계한 도조 시스템에 들어간 디원이라는 칩이 있어요. 거기도 에이치비엠 씁니다. 네.
네. 자꾸 우리가 선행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미국 대선이 올 연말에 있잖아요.
네네.
십일월에. 그러면 반도체 투자와 관련해서는 어떤 포인트들을 주안점으로 봐야 될까요?
이게 결론적으로는 수혜일 수도 있고 악재일 수도 있어요. 굉장히 무책임한 발언이죠.
<laughs> Yes and no예요?
<laughs> 예. 그런데 저는 투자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올 상반기가 투자하기 되게 좋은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반기는 약간 힘을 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불확실성이에요. 이게 좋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한다는 거.
아,
그게 그리고, 어, 중요한 정치 이벤트가 하반기에 몰려 있다는 거.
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사람 자체가, 어, 일단 막 나오는 대로 이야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시장의 심리에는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불확실성을 높이겠죠.
맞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일단 상반기까지는 굉장히, 어, 그 업황이나 이런 것들 보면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반기는 좀 조심하자 이런 주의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가? 언제? 이렇게 또 물어보실 것 같은데.
네, 네. 저는 십만 전자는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반도체의 이 흐름 자체가 과거 지난 몇십 년 동안 이렇게 큰 변화가 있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그 우리나라한테 굉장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어, 네, 일단 십만 전자는 갈 건데 언제 갈 거냐 그건 잘 모르죠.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다. 정답이네요.
<laughs> 네.
<laughs> 하이닉스는요?
네, 하이닉스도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거예요. 지금 만약에 투자 성향인데요. 본인이 가치 투자, 어, 싼, 나름 싼 value로 어, 오래 버틸 수 있다. 나는 인내력 있는 투자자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고요. 어, 그냥 모멘텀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 계속해서 대장주가 계속 간다.
네.
그런 분들은 하이닉스를 계속해서 보는 것도 방법이죠.
음.
그리고 둘 다 섞어서 사면 되잖아요.
아니면 이티에프를 사거나.
모르겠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쵸?
그렇죠.
네.
어, 다만 이제 본인의 투자 스탠스를 상반기에는 좀 더, 저는 한 오월까지는 좀 더 이제, 어, 좀 열심히 투자를 하고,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뭐 절반 이상 현금 비중으로 가져가는 건 나쁘지 않다.
감사합니다.
네.
초보가 고수를 모시고 <laughs> 오늘 반도체 A부터 G까지 설명을 정말로 잘 들었습니다.